자, 우선 인사를 드립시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등등곡.
등등곡.
아, 왜 그래?
등등해.
약속했잖아.
아, 했어.
<laughs> 등등회야?
나 했어. 등등회로 할까요?
등등회?
등등회.
등등회입니다.
다시 갑시다.
아, 죄송해요. 편집해 주시고요.
준호가 좀 잘해주시죠.
아, 자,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등등회입니다.
자,
정책 말 좀 해주지. <laughs> 다들 촬영을 하고 계셔서 그죠? 박수는 마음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네 번째 공연 뮤지컬 등등곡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니 아니 여러분, 제가 나오기 전에 들었는데요. 이 인터파크 피크닉이 이번이 네 번째 공연인데 그 중에서 최초로 우리 등등곡이 매진이 됐다고 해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어, 좋다, 지원아 좋다. 네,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오늘 제가 이거 <laughs> 사회를 보게 됐는데요. 그 내용이 조금 길어요. 좀 한번 들어주세요. 일단 어, 피크닉은요, 어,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하고 소개하고 우리 고객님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이라고 합니다.
아, 프로모션이구나.
네, 어, 좋아요. 네. 우리 뮤지컬 등등곡과 함께한 네 번째 피크닉이 우리 관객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될 피크닉 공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어, 사전에 공지해드린 것처럼 <laughs> 칠월 십구일 피크닉 마지막 공연 종료 후, 아, 오늘이 며칠이죠?
칠월
십칠일이요. 십칠일.
칠일 맞아요.
날짜 감각이 십칠일이에요.
십칠일이요.
십칠일이에요?
맞아요.
네.
네, 제 말
십구일. 아니요.
진영아, 가만히 있거라.
어, 십구일 날 피크닉 마지막 공연 종료 후에 어, 구매 아이디에 <laughs> 뮤지컬 등등곡 재예매시 가능한 천 원 또봄 쿠폰을 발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뭐라고요? 와.
네, 아, 뮤지컬 등등곡이 팔월 십일일까지 공연을 하니까요.
세상에.
그 사이에 또봄 쿠폰 활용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에 <laughs> 한 번 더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
<laughs> 네네. 어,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피크닉 또 맞이해서 저희 이렇게 또 무대 인사하는 시간 가졌는데요.
네.
또 우리 배우분들의 인사와 소감을 아니 들어볼 수 없겠지요?
그렇지.
네. 어, 경신이부터 네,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경신 역할 맡은 임태현이라 하옵니다.
저는 이 등등곡이란 작품이 조선을 배경으로 하고는 있지만 시대를 관통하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지금도 충분히 많은 사랑을 주고는 계시지만 이 작품이 진짜 시대를 비추는, 비추는 거울 같은 작품으로 대학로에 계속 남을 수 있도록 앞으로 남은 기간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윤 역할을 맡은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옛말에 지음이라 하였으니 뜻이 통하면 누구나 다 친구가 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와 함께 등등회를 같이 함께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와 이미 지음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장원일세.
아휴.
장원?
<laughs> 어, 등등곡이 아, 아직 많이 남았지만 한 삼 주 남았나요? 삼 주 정도 남았지만 어, 이번 공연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시 돌아왔을 때도 등등에 이미 지음을 맺으신 여러분들이 저희 등등에 계속해서 등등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저희가 삼 주 동안 더 열심히 해서 더 반짝 빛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김영훈 역의 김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이런 의상을 입고 이렇게 앞에 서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저희가 어, 되게 좀 뭔가 기분이 좀 묘해요. 네, 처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시간이라서 좀 행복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오늘 되게 비도 많이 오고 궂은 날씨였는데 이렇게 가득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저희 아직 팔월 십일일까지 아직 남았으니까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어, <clears throat> 계속해서 더 새로운 것들을 찾고 있어요, 배우들이. 어, 그래서 그 모습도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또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역을 맡은 강찬입니다. 어, 이 뮤지컬 등등곡 이번에 창작 초연으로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을 만났는데요. 준비는 정말 열심히 했지만 저희도 이렇게 많은 <laughs> 사랑을 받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초연에 진짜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들도 진짜 그 사랑에 보답하려고 정말 정말 열심히 계속해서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리려고 애쓰고 있거든요. 기간이 이제 조금 짧은 게 아쉽기는 한데 그런 만큼 저희 얼마 남지 않은 공연 기간 동안 최선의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 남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음, 음. 정진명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우선 어, 사실 이 멘트를 준비를 잘 못했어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아직 이제 막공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그때 이제 저의 소감은 그때 얘기하는 것으로 하고, 저희 형님들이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새로운 것도 엄청 계속 연구하고 있고 찾고 있고 정말 매회 매 회차 진심을 다해서 이렇게 같이 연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보러 와주시고 끝나는 날까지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많이 보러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네, 여러분 오늘 또 특별히 이런 시간 마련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기쁜 날 빠질 수 없는 순서가 있잖아요.
뭐죠?
뭐죠?
뭘까요?
볼까요?
럭키드로우요. <laughs>
<laughs> 우리만 신났나 봐. <laughs> 네, 어, 어, 이벤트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럭키드로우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어, 사실 당초에 저희가 준비한 이제 선물이 원래 세 개였어요. 어, 오늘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상이죠. 오늘 맞나요?
뭐, 맞나요?
맞아요, 맞을 거예요.
프로그램.
아, 아, 맞아요.
그렇죠.
오늘 저희 봤죠.
예.
그쵸? 프로그램북에 저희가 직접 오늘 출연한 다섯 명의 배우들이 <laughs> 아, 그래서 자꾸 어려운 거구나.
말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 네.
편안하게 하십시오.
네.
어, 어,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어, 좋겠다.
<laughs> 프로그램북에 저희가 사인을 손수 다섯 명의 배우들이 한 거 오늘 세 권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다섯 명인데 그죠?
와.
좀 아쉽잖아요.
아, 너무 아쉽죠.
그죠?
오, 아쉬워요.
태현이 아쉬워요, 안 아쉬워요? 아쉽대요. 진명이 아쉬워요, 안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선물 다섯 개를 어떻게든 채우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일단은 어, 저희 아까 처음에 얘기한 사인 프로그램북 받으실 분을 추첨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이렇게 뽑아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태현이가 먼저 하나 뽑아주세요.
제가 내가 들게.
음. 사인 프로그램북입니다. 오늘 나온 신상 따끈따끈한
자, 읽어주세요.
H열 어.
H.
오 번.
H열 오 번 계세요?
매진이니까 있지 않을까요?
손?
어, 네,
아,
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나가실 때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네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아시죠?
네.
어, 잘하시네요. 사모님이 되게 좋아요.
네, 그렇고요.
아까도 이거 같이 하고 있고.
자, 그러면 재환이가 네네네.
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밑에 깔려 있는 걸 해야지 좋겠죠?
응, 골고루 이렇게 어지러 하나는.
그럼요. 여기 있다.
M열 오 번.
M열.
오, 오 번.
M열 오 번.
야, 숫자 오가 저 뒤인 것 같은데, 그죠?
계세요?
M열 오 번.
M열 오 번.
손 들어주세요.
어,
아, 저기 계세요.
어, 어, 어. 봤어? 보셨어요?
네, 음성이 들렸어요.
아, 없대요.
네?
어?
없어요?
M.
없고.
매진인데?
그럼 이 티켓이 어디게 나온 거지?
어디?
다시 고를게요.
아, 아, 네, 없으면 새로 해야죠.
그러네.
어떻게?
이거 왜요?
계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어디서 어디서 나온?
어디서 나온? 소름 돋아. 에?
네, 어, 그러기에는 뭐
아, 네, 그, 그럴 수 있구나.
못 왔는데 어떻게?
예. 뭐 발권이건 예.
이, 어, 다른, 다른.
미스테리로 남겨놓고 그러면
다른 거.
역시 티오엠. 어, N열 이십 번.
오. 우와, 와, M열. M열 이십 번. 아, 축하드립니다.
아, 다행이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엔 계셔서 감사합니다.
너 잘 본다.
여기가
자, 형이 하나 뽑아주세요.
네, 자, 마지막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이 아니죠.
영호 형님.
마지막인가? 자, N열
어?
N, N, N열 십칠 번.
십칠 번.
엠 십칠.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오.
나가실 때 아시죠?
네.
네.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한 이제 사인 프로그램북 세 권은 이제 당첨이 되셨고요. 저희가 어떤 선물을 또 만들어 드릴까 하다가 오늘 나눠드린 부채 있죠? 그 부채에 저희가 좋아하는 대사들을 하나씩 어, 직접 적어서 괜찮아요?
어, 어, 어.
오, 다행이다. 안 좋아하시면 어쩔라나 걱정했어요.
저희 조연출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진짜 조, 좋아하실 거라고 하셨거든요.
<laughs> 네네.
조연출님께 이 영광을 바칩니다.
유, 그러면 제가 한번 사인 부, 아니, 대사 부채 한번 뽑아보도록
아, 네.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너 이거, 너 일로 와.
네, 알겠습니다.
자, 오, 아니 여기 라인이 뭐가 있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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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N열 육 번
M, M.
엔 육.
계세요?
저기 어, 저기 저기 계시다.
아, 계세요.
어, 어.
여기에요. 네, 축하드립니다.
어, 예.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나가실 때 그렇게 네. 어.
이거는 준영아 네가 챙겨라.
어, 예,
헷갈릴 수
아, 아.
제가 무조건 챙기겠습니다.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선물인데요. 이거 좀 즉흥적인 거기는 한데,
뭐 하나 한번 한 번
어떤, 어떤
어, 진짜요?
더 한 번
네,
즉흥적이에요?
더 뽑으. 아, 맞네.
네, 그렇게 부채는 한 개고, 네,
하나구나.
아, 엠씨 찬의 열, 열, 역량으로.
예, 약간 저의 역량으로, <laughs>
오.
오.
저의 역량으로 오늘을 좀 이렇게 추억할 수 있는, 네, 어, 아, 뭘 해야 되나?
왜 자꾸 뒤로 오는 거예요? 어.
<laughs> 오늘을 추억할 수 있는 어, 한 장의 사진을 좀 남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음.
너 혹시 폴라로이드 있니?
어?
네, 있어요.
마침 있어.
네, 맞아요.
폴라로이드 갖고
그러면
어, 그러니까.
다녀야지.
그거 갖고 다니는구나.
네, 가져올까요?
어, 그것 좀 갖다 주겠어?
네, 당장 가져오겠습니다.
아유.
네, 저희 지금 다섯 명이 이제 한 장 찍어서 마지막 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지금 찍는 단체 폴라로이드고요.
괜찮아요?
폴라로이드 주인인 진명이가 뽑습니다.
폴라로이드요?
네, 폴라로이드.
자, 그러면 직접 뽑으시죠.
아, 네, 일단 뽑겠습니다. 자,
네.
자,
어, 떨리는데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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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왔어요. 자, 다른 거 뽑았습니다. 이 열
이 열
십칠 번!
이 열 십칠 번 계신가요?
계신가요?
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그러면 한번 찍어볼게요.
이게
촬영은
도와주세요.
사진.
<laughs> 네.
촬영은 도와주시고요. 전달드릴게요. 잠시만요.
저희 어떤 어떤 자세로?
우리 아까 얘기했어요.
저희요? 약간 커튼콜 느낌.
어떤 자세가 좋으세요?
아까 얘기했어요.
아, 원하는 것이 있나요? 편하게.
아, 편하게. 아.
그러면 커튼콜 하죠.
그러면 저희 기본 자세.
근데 이게 안 담기지 않나?
어?
다 담기나?
나오나요?
좀 붙을까?
다 나와야 되는데.
다 나와요?
야, 근데 네가 이 한복 입고 이렇게 찍는 건 처음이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이거 처음이잖아.
없을 수 있어요.
굉장히 의미 있어.
마지막.
네.
혹시 모르니까 한 장 더 찍어서 잘못 나오면. 좋습니다.
지금이요, 빨리 찍으세요.
어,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의상 입고 커튼콜 자세 하니까 이상하네.
<laughs> 네, 이것도 나가실 때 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당첨되신 분들 어, 엠디 부스에서 좌석번호 확인 후 수령해 가시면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어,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laughs> 네, 저희 뮤지컬 등등곡 이제 앞으로 삼 주 정도의 시간이 남았는데요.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받으신 선물이랑 등등의 부채와 함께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요. 오늘 모여주신 등등의 일기 회원 여러분들이래요.
아, 일기 회원.
네, 등등의 네, 여러분 명예로운 거 일기 항상 명예로운 거 아시죠?
여러분 일기입니다.
무슨 말? 일기, 일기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뭐라는 거야?
어, 그러면 지금 끝인데 그래도 다들 카메라 들고 계신데 우리 한번 이렇게 쓱 훑으면서 사진이나 한번 찍을까요?
네. 아, 좋죠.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이쪽부터 네, 오른쪽부터 두 차례.
네.
네. 네. 골고루 봐주세요.
이쁘게 찍어주세요.
센터.
네.
왼쪽.
아, 한번 이렇게 접을까?
아, 접을까요?
이렇게. 어, 이렇게 될까? 오케이, 됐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어, 궂은 날씨에 또 저희 등등예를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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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성함을 울려라. 선배님들 나가신다.
저만 없나요?
아니 뭘 이렇게 뭐 이렇게.
아, 이렇게 안 보여.